안녕하세요. 오늘은 상여자, 상남자, 상여자만 깰 수 있는 타워를 해볼 건데요. 아주 기대가 되죠? 저는 지름길을 안 쓰는 상남자? 지름길 쓰겠습니다. 이차. 헛, 헛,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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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잠깐만. 어디 갔어? 아, 여기네. 어디 갔어? 으야, 여기 저쪽 블럭이 사라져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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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여러분들 구치자가 늘었어요. 구독 제발 다시 눌러주세요. 구치자 없어져라. 봐볼게요. 상여자 상남자가 되고 싶다면 악을 외치세요. 아, 후아. 저는 상여자니까 지름길을 쓰지 않을 거예요. 이제부터 지름길 사용하면 상여자, 상여자가 아니야. 상남자, 상여자가 아니야. 아, 좋았어. 저거, 저거 빨까봐. <laughs> 이상한 소리가 들렸죠? 어쩌짜짜짜짜짜짜짜. 곧 있으면 상여자, 상남자가 되고 싶다면 악을 외치세요. 네, 도착합니다. 근데 아까 저는 악을 외쳤기 때문에 또 안 외쳐도 되겠죠. 아이, 뭐야. 아! 흐아! 좋았어, 좋았어. 흐아! 차차차차. 하차차차차. 하차차차. 네, 오리 점프. 저는 상여자니까 두두두두로 가겠습니다. 허허, 끊기지 않는 나. 저는 상여자니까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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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 맞았는데요?
저 여기 신기록이에요. 탭으로. 아! 어? 여기는 어디지? 아, 맞다. 여기 처음 왔던 곳이지. 죄송해요. 하짜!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태니티비 텐이에요. 오늘은 상여자 상남자만 깰 수 있다는 타워를 정복하러 왔는데요. 저는 상여자니까 지름길을 쓰지 않을게요. <laughs> 전 상여자니까 안 떨어지.